안녕하세요. 고품격 라이브 방송 만세맨 라이브 방송 2부 대한민국 최고의 구독자 우리 원명순 대표님, 그리고 안양에서 맛있는 새벽을 여시는 우리 최정자 형수님 입장하셨습니다. 비가 오다가 여기는 이제 그쳤습니다, 형수님. 여기는 그쳤고, 이 비가 강릉에 좀 많이 왔으면 좋겠네요. 아침에 조간신문을 보니까 참 강릉이 같은 대한민국인데도 완전 물 고갈이 돼서 생수 받으려고 아주 인산인해로 줄을 쫙 쓴 게 보이던데. 금동아, 금동아. 리필맨 우리 이준석 의원님께서 들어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십니다.
오늘 토요일이고 그러니까 우리 기현이 형님 방학하니 바쁘셨구나. 요즘 또 결혼식 또 환갑 필요 뭐 구순잔치 팔순잔치 주말에는 원체 행사가 많으시니까 저도 이따가 5시쯤에 우리 여기 동네 옆 동네 통장 어머니께서 오늘 구순연을 하신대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축하 인사드리고 이따 5시에 행사를 한다 그래서 운행에다가 거기 가서 밥 한 술 먹으려고 지금 생각 중입니다. 아, 매일매일 정말 바쁜데 이렇게 참석해 주시는 것만 해도 감사드리고 이것도 정성이죠. 어떻게 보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께서 다 애국자고 영웅이신 것 같습니다. 각자 맡은 임무 잘 하시고 그러면서 우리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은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국민들이 행복해야죠. 국민들이 작은 일에도 기쁨을 만끽하는 그런 사회가 돼야죠. 근데 때로는 너무 높이 보니까 이 행복의 기준이 어떤 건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냥 각자 각자 오늘 아침에 눈을 떠서 이렇게 산에 올라가는 것도 행복이고, 돌이켜보면 행복은 자기가 만들어 나가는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행복은 내가 만들어 나가는 거지 누구와 비교하고 누구와 이렇게 척도를 지면 행복은 점점 멀어지는 것 같습니다. 행복을 굳이 뭐 정치인들께서 만들어 나가야 된다는 것은 그건 어불성설이고, 각자 각자가 사소한 일에도 감사한 마음으로 살다 보면 그게 자연스럽게 행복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침에 눈을 떴다는 거, 이것 또한 행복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행복을 만끽하려면 넘어도 져보고 자빠져도 져보고 실패도 해보고 시련도 있어야 되고 그러다 보면 행복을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제 경험상은 그렇습니다. 제 경험상은. 그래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항상 행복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경동고등학교 청포도 선배님 입장하셨습니다. 오늘은 우리 고등학교 동문 선후배님들께서 골프데이를 나가신대요. 그래서 분당의 율동공원에서 9시에 버스가 한 30명이 간다 그러셔서 오늘 산에 조금 한 30분 일찍 올라와서 내려가서 커피하고 빵을 좀 제가 갖다 드리려고 평소보다 조금 일찍 출발했습니다. 아, 내려오니까 또 비가 좀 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죠. 이 비가 강릉에, 이 비를 우리는 오늘 강릉으로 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산을 펴야겠는데요. 오늘 이 비가 강릉에도 많이 내리기를 간절하게 기원합니다. 원래 일기예보상에는 강릉에는 오늘도 많은 비가 내리진 않는다고 그런 소식이 있는데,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서로서로가 기도하고 염원하면 그 마음의 기운이 좀 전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진인사 대천명이라는 말이 있죠. 저는 그 말을 굳게 믿습니다.
우리가 서로 서로 염원하고 다 같이 기도하고 또 뜻을 모아 열렬히 갈구하면 복숭아, 감이 떨어졌네요. 감이 땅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우리가 행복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 행복이라는 거를 알게 되면 이렇게 오징어 짜장님의 댓글을 보면서도 우리는 행복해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 나는 저런 생각까지는 갖지 않는구나. 나는 그래도 생각이 올바르구나. 나는 참 대단하구나. 나는 똑똑하고 현명하구나. 그런 비교 생각을 할 수가 있게 돼서 내 자신이 또 자랑스럽고 행복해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모든 거를 다른 사람하고 비교하지 말고 조금 더, 아, 저분보다는 내가 좀 행복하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 조금 더 행복해지는 방법을 찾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상대편이 돈이 너무 많고 좋은 차도 있고면, 아, 저 사람, 나는 돈을 잃어버릴 걱정이 없는데, 아, 저 사람은 너무 많이 가져갖고 잃을 걱정이 있겠구나. 좋은 차가 있어서 저게 또 기스가 가고 그러면은 저분은 슬프겠구나. 나는 차 자체가 없어서 그런 걱정이 없어서 참 행복하다. <laughs> 아, 우리 자랑스러운 경도고등학교 청포도 선배님이 계셔서 든든합니다. 좋은 선배님이 있어서 또 이렇게 행복한 하루죠. 우리 어렸을 때 큰 자랑은 나 집에 형 있어. 너네 까불지 마. 그리고 또 그 동네 형이 때리면 형들이 막 나와서 같이 싸우고 그런 기억이 나네요. 여러분, 만세맨에게는 청포도 선배님이 계십니다.
부럽죠? 오늘 조금 일찍 나오니까 이렇게 스프링클러가 또 이렇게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비가 오지만은 또 저 스프링클러가 리모컨으로 이렇게 저기 매일매일 틀게끔 이렇게 조정을 해놔서 매일매일 이렇게 한 시간씩 나옵니다, 물이.
인증되었습니다.
오늘도 아차산 시루봉 976일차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고요. 비가 조금씩 내리는 오늘입니다. 근데 이 비는 뭐 오래 가진 않을 것 같고 금방 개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태극기가 바람에 펄럭이고 비가 오는 오늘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행복한 주말 보내십시오. 오늘 함께해서 너무 행복했고요. 항상 좋은 일만 생각하시는 그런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우리 최정자 사랑하는 형수님 주말 잘 보내세요. 사랑합니다. 안녕. 안녕. I love you. 안녕.